여기는 호치민 공항 라운지예요. 떤산넷 공항 라운지인데 밤 늦은 시간인데 두 시 삼십오 분 비행기인데 지금은 이미 한 시가 넘었죠. 이미 많이 먹었어요. 당뇨 환자한테는 이런 데가 가장 안 좋죠. 뷔페 형식으로 돼 있는데 원래는 이 시간에 집에 있으면 당연히 안 먹는데 그래서 안 먹어야 되는데 근데 어, 들어오니까 또 뭔가를 먹게 되네요. 물론 저는 카드 공짜로 들어왔지만 공짜로 되는 카드가 있어서 너무 안 먹긴 그래서 이것저것 조금 먹었네요. <laughs> 원래 저는 뭐 간헐적 단식도 아니고 이상하게 저녁에 한 여섯, 일곱 시 정도에 밥을 먹으면 아침 한 아홉 시, 요즘은 한 아홉 시 정도까지는 밥을 안 먹어요. 그래서 한 열네 시간 정도, 어쨌든 열세 시간, 보통 아무리 짧아도 한 열두 시간 정도는 밥을 안 먹는데, 그래서 원래 야식은 안 먹는데 전 야식 먹으면 이제 바로 살쪄요. 야식만 안 먹어도 건강해지더라고요. 여기는 비행기가 계속 뜨네요. 근데 호치민은 여기 지금 계속 우기라 계속 비 옵니다. 밤에. 거의 제가 한 칠 일 있었는데 하루 빼고는 거의 비만 온 것 같아요. 붕따오 갔다가 호치민에 이 투나잇 잤는데 빵도 있고 이런 데가 제일 위험합니다. 그래서 술은 이제 안 먹어요. 예전에는 술도 많이 먹고 맥주만 먹었지만 술도 거의 안 먹고 한 달에 한 번이나 먹을까? 그것도 조금 뭐 맥주 한 캔 정도밖에 안 먹어요. 먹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나 먹을까 해요. 담배는 한 육, 칠 년 전에 끊었고 담배도 한 이십오 년 피다가 끊었네요. 예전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. 예전은 이런 거 보이면은 뷔페 있으면 막 엄청 먹는데 가장 제가 해보니까 그래도 잘 참을 수 있는 거는 야식을 저녁을 먹고 나서 양치질을 해버리면 조금 야식을 참는데 훨씬 나아요.
맨날 저는 예전에 이제 밥 먹고 나면 한참 막 십 넘어갈 때 혈, 당화혈색소가 그 전에 한 몇 개월 동안은 저녁밥 먹으면 이상하게 못 참고 슈퍼로 달려갔던 것 같아요. 과자 사러. 빵이나 과자, 뭐 케이크 이런 거 조금이라도 먹고 자야 돼서 그런 걸 계속 먹고 점점 늘어나죠. 그래서 이제 살도 찌고 배도 나오고, 저건 야식만 끊어도 살이 좀 빠지더라고요. 살 뺄 때는 뭐 엄청나게 심하게 다이어트를 했어요. 하루에 뭐 천이백 칼로리, 많이 먹어도 천오백 칼로리만 먹고 살을 뺐어요. 지금은 다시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라운지에 앉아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당뇨에 이렇게 밤을 새고 이런 것도 안 좋은데 비행기 시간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. 안 그러면은 뭐 비싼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저는 정말 저렴이 자유여행자입니다. 대학생보다 돈 훨씬 안 씁니다. 저는 도미토리 이번에 사 박은 도미토리였고 이 박은 개인실이었는데 개인실도 만 오천 원 일 박에, 하나는 개인실인데 이상하게 팔천 원, 나머지 뭐 도미토리는 뭐 육천 원, 오천 원. 이번에 여기에 큰 휴일이 껴서 제일 싼 게 이상하게 붕타오가 뭐 팔천 원, 만 원짜리가 있었어요. 거의 가장 싼 데서 자죠. 그래서 비행기도 가장 싼 거 타고 다녀야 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근데 돈만 좀 여유가 있고 하면 당연히 시간 좋은 비행기를 타는 게 좋습니다. 이건 건강에 당연히 좋습니다. 특히 나이가 좀 있으면 혈당 관리에는 무조건 무조건이죠. 밤새는 거는 최고 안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되겠어요. 이제 뭐 여행 다니는 것도, 외국 여행 다니는 것도 이제는 조금 자제를 더 해야 되고, 좀 떠돌이 기질이 많아서 많이 다니고 있지만, 아유, 이거 먹는 걸 보여드려서 좀 그러네요. 어, 뷔페는 정말 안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만 하겠습니다. 어휴, 거의 뭐 육 분을 떠들었네요.